올해는 정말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축복을 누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바라기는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들도 올해 2025년에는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는데 오늘 본문에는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에 대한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래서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하냐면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정확히 뭐라고 하냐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은 사람이 보는 편지에다가 자기를 소개할 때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람, 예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라고 자기를 표현한다면 여러분, 이것이 확신이 없이 그냥 이렇게 글로 쓸 수 있었을까요? 이 사도 바울은요, 자신과 함께하는, 예수님이 자신과 함께하는 것을 기뻐하기 때문에 매 순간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심을 그는 느끼기 때문에 이렇게 글로 표현한 거예요. 근데 좀 표현이 과격하죠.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 라는 표현은 매우 잔인하고 매우 좀 과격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살던 이 시대에도 형벌 중에서, 사형 형벌 중에서 이 십자가에 못 박는 형벌이 아직도 남아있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요, 오늘 본문 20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이 구절을 좀 원어로 찾아봤어요. 원어로 찾아봤더니 그 해석이 이렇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와 함께 계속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단회성이 아니라 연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 십자가에 한번 못 박히고 죽었으니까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일을 계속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이 사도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나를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라는 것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너무너무 좋아서, 그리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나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지난날에 예수님을 모르고 살았던 삶, 지난날에 예수님이 싫어하셨던 나의 과거의 죄악된 삶을요, 근데 그 삶이 계속해서 살아나니까 그 삶을 매일매일 십자가에 못 박는 삶을 지금 살고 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그런 과격한 표현을 하면서까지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사도 바울이 매일매일 그 십자가에 못 박고 싶은, 그 정말 죽이고 싶은 그 과거의 죄악된 삶은 어떤 삶이었습니까? 그 삶을 오늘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서 세밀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4절 말씀입니다. 24절 말씀. 네, 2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느니라 그랬어요. 네. 여기서 정욕과 탐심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단어는 매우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이 단어는요, 우리 인간의 육체적인 본능을 대표적으로 표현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정욕과 탐심은요, 악한 사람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여러분 착해 보이는 옆에 우리 최 목사님 계시잖아요. 최 목사님도 이 안에 정욕과 탐심이 있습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본능은 신기하게도요, 그냥 두잖아요. 그냥 두면 우리를 점점 하나님과 관계에서 멀어지는 일에만 관심을 가지며 살게끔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 인류 역사를 보면요. 우리 인류의 역사를 보면 모든 인간의 다툼과 분쟁과 불행은요, 어디서 나왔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 정욕과 탐심으로부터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류 문화가 발전했는데 거기에 기여했던 것이 바로 뭐냐면 전쟁이었습니다. 전쟁. 전쟁은 이 정욕과 탐심의 표상인데요. 전쟁이 계속되면서 사람들이요, 효과적으로 상대방을 어떻게 하면 무찌를 수 있는 방법을 찾고요. 그 기술들을 찾다가 보니까 점점 우리 인류 문명이 발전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왜 인류가요, 이렇게 서로 죽고 죽이는, 서로의 것을 빼앗고 빼앗는 이런 전쟁을 계속해서 해왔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이 정욕과 탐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쉽게 말해 어떻게 하면 상대방의 것을 내 것으로 가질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 전쟁이 시작되게 된 것이죠. 이 현대사회에 와서 여러분, 이렇게 정말 1차적으로 원초적으로 이렇게 무기를 가지고 상대방이 쳐들어가서 상대방의 것을 빼앗는 이런 전쟁은 이제는 극히 드물지만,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의 정욕과 탐심이 다 사라진 걸까요? 전쟁하지 않으니까? 아니요. 우리 안에 여전히 정욕과 탐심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날에는 이 정욕과 탐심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을까요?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요, 사람들이 이목이 집중되는 곳이 어딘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전쟁처럼 사람들의 관심이 모인 곳, 그 이면에는 반드시요, 이 정욕과 탐심이 그 이면에 있습니다. 여러분, 뭔가 빠르게 발전한다는 것은 그것을 통해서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그와 관련된 종사자들이 많다는 의미거든요. 여러분, 요즘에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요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거. 네. IT 분야입니다. IT, Information Technology라는 뜻인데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컴퓨터 기술을 활용해서 소프트웨어나 정보통신이나 인터넷이나 멀티미디어나 소셜미디어나 이런 것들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것이 CG인데 컴퓨터 그래픽입니다. 여러분, 단어들이 좀 생소할 수 있습니다. 저도 사실 생소한데 여러분 혹시 CG라고 컴퓨터 그래픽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이 CG는 영화나 영상을 만들 때 가상현실을 현실처럼 만드는 그런 그래픽 기술입니다. 근데 여러분, 근데 그 수준이요, 이제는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CG로 만든 결과물을 보면요, 뭐가 진짜 가상현실인지 뭐가 진짜 현실인지 헷갈릴 만큼 현실 세계와 똑같이 거의 똑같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렇게 지금은 만들어내요. 이 발전과 더불어서 함께 성장하고 있는 사업이 바로 게임 산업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게임은요, 2차원, 3차원적인 이제 그런 게임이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 아이들이 접하고 현대인들이 접하고 있는 게임은요, 지금 현재 현실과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말씀드렸던 아까 그 CG라는 기술이 이 게임에 고스란히 적용되어져서 이제는 이 게임을 한번 접하면요, 사람들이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아니, 이거 완전 실제로 내가 하는 것과 너무나도 똑같기 때문에 한번 접하면 빠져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게임이라는 가상현실에 사람들이 완전히 몰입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발전에 발전에 기술력에 기술력을 계속 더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분야에서, IT 분야에서 많은 발전을 계속 이뤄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비약적인 발전을 이룬 것이 사실이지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것처럼 이런 게임이나 영상물, CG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얼마나 많은 부작용을 겪고 있습니까? 여러분, 요즘에 젊은 세대들을 보면요, 핸드폰을요, 한시도 손에서 떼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들고만 다니는 것이 아니라 늘 화면을 쳐다보고 있어요. 이게 아이들뿐만 아니라 청소년들, 심지어 성인들도요, 퇴근 후 집에 와서 하는 거는 TV나 인터넷 앞에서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그 많은 시간을 거기에 집중하고 몰입합니다. 요즘에 여러분 교회에 보면 다음 세대들이 거의 없습니다. 아이들, 청소년들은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교회가요, 이 게임에, 이 영상에, 인터넷에 아이들을 빼앗겼다고 봐도요, 무방합니다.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이 왜 이렇게 게임이나 소셜미디어 같은 이런 온라인 세계에 빠져드는 걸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왜 아이들이 거기에 열광할까? 왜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할까?
그리고 여기서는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고요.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고요. 내 마음대로 다시 할 수 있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그 인간의 본능을 계속해서 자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류 발전의 그 과정들을요, 그 내막을 이렇게 좀 통시적으로, 거시적으로 이렇게 살펴보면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우리 인간의 정욕과 탐심이 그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비단 세상 사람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우리 삶을 주님께 의지하지 않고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소견대로 살려는 여러분 그런 마음은 우리 안에 없습니까? 내 안에 나는 정욕과 탐심이 없어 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 내가 내 삶을 살면서 왜 만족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내 말과 표정에는 감사의 말보다 또 감격의 말보다 긍정의 말보다 부정적인 말들, 또 힘든 말들, 불평의 말들, 왜 이런 것들이 가득할까요? 도대체 무엇 때문인지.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도요, 지난날 자신의 정욕과 탐심으로 가득 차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핍박하면서 공격했던 자신의 원래 본성을, 자신의 원래 삶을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도 과거에는요, 그렇게 사는 것이 정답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내가 그렇게 살았던 삶, 그렇게 성공을 위해서 그렇게 내 인생을 주관하며 살았던 그 삶이 결국은 자신을 불행으로 이끌고 자신을 죽음으로 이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내가 주인 되었던 나를 계속해서 죽이며 산다라고 지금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의 신앙을 유업으로 물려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 그 다음 절인데 25절, 26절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5절, 26절 말씀 시작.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네. 내가 주인 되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내 인생 가운데 모시며 사는 것이죠. 그래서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게 하시면 우리가 성령으로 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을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성령님의 임재라고 우리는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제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내가 아둥바둥 그렇게 몸부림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성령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님께서 나를 통해서 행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25절 말씀에 보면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라는 것은 우리가 그분과 인격적인 교제를 하면서 그분 주시는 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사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 본성이 내 안에 그대로 있으면 우리가 그분과 성령님과 깊은 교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내 안에 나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임재하실 수 있는 자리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이 정욕과 탐심, 끊임없이 계속해서 되살아나는 이 정욕과 탐심을 계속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 안에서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26절 말씀처럼 내 안에 있는 그 내 자아, 내 정욕, 내 탐심, 내 죄성이 자꾸만 내 안에 살면서 헛된 영광을 구하며 살고요. 투기하면서 노력 없이 한 방의 인생 역전을 꿈꾸며 살아가는데 어떻게 우리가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내 안에서 나를 통해서 행하시는 성령님을, 그 임재하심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제대로 된 신앙생활이 여러분 가능할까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자신의 변화된 삶에 대해서 몇 가지 중요한 삶의 원칙을 제시합니다. 오늘 본문 다시 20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첫 번째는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게 하는 것. 더 이상 내 인생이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도록 우리 삶의 주권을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살면 우리는 이 정욕과 탐심, 이것에 붙들린 채 그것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주권을 주님께 내어드리면 우리의 모든 불행은 감사와 행복으로 바뀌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간절히 여러분 바라기는요, 2025년을 우리가 한번 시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한번 믿음으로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한번 내어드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주님과 함께 살면서 주님 주시는 그 평안, 그 기쁨, 그것을 한번 깊게 누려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예수님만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입니다. 20절 후반절 말씀에 보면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로마에 여행을 가면 꼭 들리는 곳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아시시라는 곳인데 이곳은 성 프란체스코가 살던 집이었습니다. 여러분, 성 프란체스코는 원래 이름은 프란체스코입니다. 근데 왜 그 앞에 성이 붙었을까요? 이 프란체스코가 성자 되시는 예수님을 그 안에 모시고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베드로를 지금 부를 때 성 베드로라고도 하잖아요. 이 프란체스코는 어느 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감격과 기쁨에 어느 날 해가 뜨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이런 고백을 드려요. 주님, 이제는 주님 제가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근데 죽기 전에 두 가지 은혜를 저에게 조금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던 그 고통을 내가 살면서 한번 느껴보기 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나 같은 자를, 나 같은 죄인을 찾아와 주시고 그 만나 주셨던 그 예수님의 사랑을 내 안에 한번 품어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의 고백이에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 베드로전서 15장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럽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인데, 나는, 자, 이 편지를 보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날마다 죽는다. 내가 너희들에게 자랑할 것은 날마다 죽는 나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날마다 죽는 것이 예수님 앞에서 유일한 자랑거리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 오늘 이해되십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이 이 말씀이 이해돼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설교를 잘 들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6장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에 예수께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면 우리가 세상에서 내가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도 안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 올해 우리가 결단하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올해 우리의 지난날에 우리의 죄악된 모습들을, 정욕과 탐심을 우리가 매일매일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매일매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옆에 보시면 올해 우리 2025년 교회 표어를 이렇게 정했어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살게 하소서. 여러분, 듣기만 해도 너무 아프시죠? 그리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절대 익숙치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동안 내 안에 나를 의지하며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이것이 많이 부딪힐 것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 있는 나는요, 죽지 않으려고 계속해서 발버둥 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렇게 결단한다 해도 한번 그렇게 살아볼까? 라고 그렇게 마음을 먹는다 해도요, 여러분 계속해서 실패하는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실패한다고 아, 나는 못해, 나는 역시 안 돼 라고 그렇게 포기해야 할까요? 아니죠. 계속해서 우리는 시도해야 해요. 계속해서 십자가 앞에 옛날의 나는, 예수님을 모르던 나는, 정욕과 탐심으로 살던 나는 십자가 앞에 못 박고 계속해서 주님과 함께 그렇게 사는 삶을 살려고 우리는 부단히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고, 오늘 프란치스코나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함께 하셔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 때문에 너무나도 행복하고 너무나도 기뻐서 그 전에 살던 나의 모습들을 매일매일 십자가에 나는 못 박고 살아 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자랑이 될 때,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고 저기 있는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도 그 신앙을, 그 예수님을 알게 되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 모두가 내 안에 나는 죽고 예수만, 내 안에 예수님만 모시고 사는 삶을 살아서 남은 인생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과 행복을 가지고 귀한 사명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다음 세대들에게 유업으로 남겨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2025년 우리 새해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 있습니다. 이제 오늘이 1월 5일인데 5일 지났습니다. 여러분, 올해 하나 어떻게 사실 것입니까? 우리가 그동안 평생 그렇게 살아온 것처럼 본능대로 앞으로도 쭉 그냥 여러분대로 그렇게 살아가실 것입니까? 아니면 올해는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결단해서 예수님과 함께 하시는 그런 삶을 한번 살아보시겠습니까? 저는 오늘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진심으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본성인 정욕과 탐심이 이끄는 삶이 아니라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어서 그냥 정말 무늬만 성도가 아니라 진짜 성도로서 정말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온유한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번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